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의 블라인드 사주 바로 말씀드릴게요.
네.
1994년 7월 5일 전씨의 여성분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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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성분. 네.
이분 성격적인 게 혹시 어떤 것 같아요?
말을 딱 부러지게 잘해요. 그리고 되게 좀 상냥해요.
어,
이분을 보고 기품이 있는 사주라고 해요. 자기 체면을 좀 되게 중요시 하시는 분 같아. 그래서 이렇게 상대 앞에, 대중 앞에 내 비치는 모습이나 내 이미지, 그런 부분에 대한 자존감, 그런 거를 좀 많이 중요시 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. 그리고 고집이 좀 세요.
네.
내가 아닌 거는 아니라고 해요. 뿔뚝 성질도 한 번씩 있으신 것 같네요. 욱하는 성향.
아,
그거를 지금까지는 잘 이렇게 본인이 누르면서 잘 대처, 대응하신 것 같아.
수 있다는 거예요?
앞으로는 저는 이런 게 조금 돌발적인 부분이 조금은 있으실 것 같아요. 상호 관계에서. 그리고 말재간이 되게 좋아요. 이분이. 말을 되게 좀 차분하고 직설적이고, 그리고 말을 잘 이끌어 나가요. 사람들하고. 학창 시절에 공부도 좀 잘하신 것 같아요, 이분이. 그래서 머리 지혜관이나 깨나 그런 것도 되게 좋고요. 그리고 책을 좀 가까이 하셨던 분 같아. 평상시에도. 언어적인 구사나 이런 것도 되게 잘하시고요. 이분 배우 같은데요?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외모도 되게 차분하고 예쁜데 귀여운 이미지도 있으신 것 같아요. 성품도 되게 반듯하고 온화하고, 한 번씩 그 직설적인 성향 때문에 차가운 면이 좀 이렇게 보일 때도 있는데, 근데 따뜻한 면이 더 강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렇게 좀 묻어가는 부분이라고 해요.
이분의 앞으로 성장세는 어떻게 보여요?
큰 그래프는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그냥 이때까지 해왔던 대로 지금 자리 그대로에서 그냥 유지나 아니면 조금 올라가는 추세는 있지만, 그렇다고 막 크게 막 상승을 한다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. 지금 이미지로만 잘 유지를 해도 이분은 저는 제가 보기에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.
그러면 이분 배우자 자리?
예.
네, 그건 어떤 것 같아요?
저는 배우자 자리가 그렇게 밝아 보이지는 않아요. 좀 어두워요. 저는 한 30대 한 중반쯤에 결혼을 하시겠는데, 그렇다고 뭐 배우자 자리가 되게 밝거나 아니면 배우자 자리가 되게 뭐 강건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
그러면 지금 이분이 사귀시는 분이 있어요. 그분과의 궁합은 어떤 것 같아요?
만나는 정도까지지 결혼까지 가는 것 같지는 않아요.
어때요? 성격적으로 잘 맞을 것 같아요?
맞춰가는 거지 잘 맞다고는 이렇게 안 나와요. 부족한 거 조금 이렇게 이해하고 채우고 하는 거지, 뭐 서로가 정말 뭐 이게 궁합이 정말 잘 맞아서 성향이 잘 맞아서 이렇게 만나고 계신 것 같지는 않아요.
그러면 선생님, 지금 사귀고 계시는 분의 사주를 저희가 불러드릴게요.
네.
1990년 1월 26일 이씨의 남성분이에요.
네. 네.
이분과 맺어진 인연?
짝꿍인 것 같아요?
좀 전생에서 이어오는 짝이라고 해요. 이분을 보고. 만난 시기는 한 어느 정도 된 거예요?
2020년쯤에 만났어요.
이별수는 있어요. 두 사람이.
이별수가 있다는 거는 어떤 뜻이에요?
계속 가지는 않는다는 거죠. 지금 관계로. 결국은 이별수가 던다고는 해요.
근데 전생에 짝이면 1300필 뭐 이런 거 아니에요?
전생에 짝이라고 하더라도 현생에서 그냥 만날 수도 있지만은 뭐 만났다가 스쳐서 그냥 지나가는 상대일 수도 있고, 그리고 그냥 현생에도 만나서 배필로 그냥 계속 살 수도 있는 관계고, 이게 보면 업장으로 다 이렇게 섞여 있기 때문에 못 만나거나 아니면 그냥 만나도 잠시 잠깐 스쳐서 그냥 지나가는 상대일 수가 있고, 그에 따라서 이게 틀려요. 근데 두 사람 관계를 놓고 이제 보면 원생부터 이어온 한 짝이라고 해요. 짝이라고 하더라도 현생에는 저는 조금 두 사람이 같이 이렇게 가기엔 기운 자체가 좀 어두워요. 결혼까지는 저는 제가 볼 땐 어렵다고 이렇게 나오거든요.
결혼을 만약에 하면요?
해도 남자 때문에 조금 결혼 생활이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. 두 사람 관계가.
음,
남자 자리가 조금 위태위태해요. 나중에.
아, 그럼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분이 지금 찍고 있는 작품이 있어요.
네.
이 드라마의 성장세는 혹시 어떻게 보이세요?
성장세 괜찮은데요? 지금보다 더 오른 추세로 지금 올라가시겠어요. 방송 찍고 있는 게 지금 한 중간 정도 좀 됐어요, 이게.
2024년 8월 29일에 첫 오픈을 해서 8부작이에요.
아, 그러면 지금 얼마 안 됐네요.
기온적으로는 어떤 것 같아요? 내용.
내용요?
네.
현실하고 조금 안 맞아요. 내용이.
네, 좀 그런 게 있어요.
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은데, 대중들이 바라보는 시각적인 부분이 조금은 틀리신 것 같아. 의외로 소재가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, 뭐 소재를 왜 저런 식으로 작가가 썼을까라고 좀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근데 방영되고 있는 게 지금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그런데, 종영될 때 의외로 내용이 생각보다는 괜찮게 흐름이 간다, 그렇게 생각을 하시겠네요. 작가분이 조금은 제가 볼 적에 조금 독특해요. 글 쓰는 게 이런 쪽으로 사람들이 조금 이제 인식이 조금 이게 바뀐다고 해요. 이 드라마를 볼 때. 그러니까 첫 이미지나 이런 본인 이미지를 이렇게 보고 생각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.
아,
이제 사람들이.
네.
그러면 그 이미지하고 좀 틀려지는 상황이 되다 보면 이 드라마에 대해서 조금 빠져드는 분도 계실 거고, 이미지하고 전혀 다른 쪽으로 이제 흐름이 가니까 또 이렇게 한 번 볼 거 두 번, 세 번 이렇게 더 본다고 해요. 그래서 시청률이 처음보다는 제가 볼 적에는 좀 오름세로 이렇게 보이거든요. 나쁘지는 않겠는데요, 시청률 자체가. 이게 뭐예요? 드라마가?
우씨 왕후라는 드라마입니다.
우씨의
우씨 왕후.
왕후.
네 글자예요. 우씨 왕후.
아, 우씨 왕후.
네.
나쁘지는 않겠는데요? 처음에 좀 이미지가 조금 뭐지? 이런 이미지인데 뒤로 해서는 괜찮겠어요. 내용이나 이런 각본이나 이런 걸 놓고 이제 볼 때는 맡은 그 배역분들도 자기 이미지하고 맞게끔 연기에 대해서 소화도 잘 하시는 것 같고. 네. 누구실까요, 근데 이분들은?
아, 이분들은 여성분은 배우 전종서 씨요.
네. <laughs> 네.
남성분은 이충현 감독이요.
네. 아, 감독이에요?
네.
이 사람이 그러면 지금 커플인 거예요?
네.
만나는 것까지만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단군.